로마서 6장 12절로 14절 말씀 같이 읽고 오늘 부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그래서 저번 주에 저희가 아인이라고 하는 눈을 드리는 기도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오젠이라고 하는 귀를 드리는 기도, 그 다음에 글로사라고 하는 혀, 입을 드리는 기도도 저희가 진행했고, 아프라고 하는 코를 드리는 기도, 분별과 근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 야드라고 하는 손을 드리는 기도까지 저번 시간에 나눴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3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우리 발이 걸려서 넘어질 것에 대한 장애물을 미리 치우는 것은 사실 굉장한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강한 발을 주셨어도 돌을 이길 수 없고, 물론 뭐 여러분이 막 무림 고수여서 <laughs> 막 다는 발걸음마다 그 돌을 다 부셔버리고 가시지는 않으시죠? <laughs> 그럼 불필요한 힘인 것 같아요. 어쨌든 그 장애물을 제거하거나 피하거나 또 지혜롭게 그것들을 제거할 수 있는 지혜와 스킬들이 사실은 가정에서 많이 가르쳐지잖아요. 부모님들이 이럴 땐 이렇게 해라, 이럴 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땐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뭐 밥상머리에서도 가르쳐 주시고, 뭐 잠자리에서도 알려주시고, 또 어려움 당하기 전에 미리미리 알려주는데 사실은 자녀들이 우리 마음처럼 다 들어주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여호와를 원망하는 이 사람이 부모도 당연히 원망하고 나중에는 뭐 이제 막 반항하다 하다 이제 그런 말까지 나오죠. 누가 나 낳으라 그랬어 이러면 이제 속 뒤집어지죠. 이제 어쨌든 그 발걸음이 걸어가는 곳, 우리 인생의 발이 향하는 곳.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 발걸음에 대하여서도 이 발의 주권을 드리는 기도를 우리 자녀들과 같이 하시고, 이제 그 자녀들하고 이런 기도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에게도 이 기도의 언어를 가르쳐 줬으면 좋겠어요. 보통 이렇게 식사 기도 하다 보면 어떤 가족들의 기도의 패턴이 정해지는 것처럼 항상 듣는 말들을 자녀들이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거 펴놓고 우리 아이들의 손을 드리는 기도, 우리 아이들의 생각을 드리는 기도, 눈을 드리는 기도 같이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 또 우리도 그렇고 우리 자녀들도 그렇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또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한, 악한 데만 빨리 달려가는 막 도박장으로, 또 죄를 짓는 자리로, 또 인생을 낭비하는 자리로, 그 미혹의 자리로 막 가는 발걸음에 대한 발에 대한 주권을 미리미리 주님께 드려서 이 발이 악으로 빨리 달려가는 길이 아니라 또 죄를 지으러 빨리 달려가는 길이 아니라 허망한 대로 빨리 달려가는 길이 아니라 죽음으로 빨리 달려가는 길이 아니라 도박으로 막 마약으로 어떤 뭐 중독되는 어떤 것으로 막 달려가는 길이 아니라 선한 길로 가는 우리 인생에 우리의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드는 한 가지 방법이 저는 이 기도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발걸음과 다리의 주권, 발의 주권을 주님께 맡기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시기를 국내외에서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30장 30절에 보면 이제 야곱의 이제 본심이 드러나요. 이제 완전 속에 있던 말을 하죠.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 라반이죠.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이거 보세요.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이제 레겔이라고 하는 이 발이 나와요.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이제 야곱의 속에 있는 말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하고 볼 거고, 저희가 지금 발에 대해서 보고 있으니까 레겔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이 발, 그래서 여러분의 발이 이르는 곳마다 복을 주시는 발이 되시기를. 근데 이거는 우리가 발에 대해서 별로 주목하지 않아요. 왜 이렇게 미련한 곳으로 걸어가니? 이렇게 뻔히 보이는데, 장애물이 뻔히 보이는데 왜 거기 가서 굳이 넘어지니? 부모님들은 속타고 또 인생을 오래 사신 분들도 뭐 가령 이제 장성한 자녀들 혼낼 때 너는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그 장애물을 못 보니라고 하는 건 발에 대해서, 발걸음에 대해서, 길에 대해서 한 번도 유심히 관찰하거나 생각하거나 장애물을 제거하지 않고 곧은 길을, 아니, 굽어진 길을 곧게 만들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많은 이유는 내 발에 대해서 하나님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십시오라고 하는 고백의 기도를 드려본 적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이런 기도를 알려드리면서 이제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의 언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저의 발을 의의 무기로 드리오니 주님 제가 저의 발, 인생의 발걸음을 위하여서 곧은 길을 만들 수 있는 지혜를 가르쳐 달라고. 뻔히 보이는 인생의 어려움들, 모든 사람들이 다 죄라 하고 안 된다고 하고, 어떻게 보면 또 나이 드신 분들에게 배워야 될 지혜가 저희가 있잖아요. 굳이 인생의 선배들이 먼저 가서 늘 그곳에서 그 스팟에서 항상 넘어지고 실패했던 그것들을 우리가 굳이 또 경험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위해서 굽은 길을, 장애물이 있는 길을 곧게 만들고 장애물을 제거하는 지혜가 오늘 부어지길 축복합니다. 이건 주님께서 주시는 거니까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따름입니다. 저도 사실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서 저는 다리 쩔뚝쩔뚝 거리는 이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야곱은 정말 센 고생을 하긴 했지만 어쨌든 그 자기보다 더한 속이는 자를 만나서 정말 처절하리만큼 이제 야곱의 인생에서 속임은 사라졌어요. 근데 문제는 그 아들들이, 야곱의 아들들이 사실 나중에 큰 범죄를 저지르죠. 이유는 있었어요. 명분이 있었어요. 여동생을 함부로 한 그 족속에 대해서 거짓말로 할례받게 하고 이제 가서 다 죽이고 약탈하는 그런 정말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이 라반의 이런 다름 이후에 야곱은 속여서 쉽게 빼앗는 이런 자는 철저히 부서졌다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주신 복 중에 하나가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외삼촌에게 복을 주시는 것. 그렇게 자기에게 직접적으로 피해를 주는 사람에게 주님 내 발을 복 주셔서 나로 말미암아 사장님에게 <laughs> 외삼촌에게 복을 주게 해달라는 거는 사실 굉장한 믿음의 도약이고 성장인 것 같아요. 그러나 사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상사나 뭐 직장 동료나 뭐 누가 어떻든지 간에 여러분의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복을 받는, 이것도 요셉이 갖고 있었던 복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게 있었던 거죠. 아버지 야곱이 이런 게 있고, 요셉도 또 요셉의 이유로 말미암아 그 많은 사람들 감옥에 가둬놓으면 감옥의 사람들이 막 복을 받고 또 노예로 팔려가면 그 집이 복을 받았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또 이런 은혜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발, 레겔이라고 하는 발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주님 저의 발을 의의 무기로 드리오니 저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저와 주변의 사람들에게 복을 내려주십시오. 그래서 복의 근원이 되는 발걸음이 되게 해주십시오. 옆에 있는 사람이 나쁘든 어떻든 사기꾼이든 속이는 사람이든 뭐 배은망덕한 사람이든 그냥 자기 허풍쟁이든 뭐 모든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여러분의 발에 이 기도가 쌓여 있으면, 여러분의 발이 복의 근원이 된다면 여러분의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기도할 것은 사무엘상 2장 9절의 말씀처럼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할렐루야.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이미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로 또한 성령과 말씀으로 거룩하게 된 우리 성도들의 발을 주님께서 지키신 것입니다. 그러니 당당하십시오. 그러니 이 발의 주권을 악에게, 죄에게, 불의함에, 어떤 음란함에, 도박에, 마약에, 뭐 다른 어떤 것에 그 발의 주권을 드리지 마시고 이 발을 주님께 드리세요. 막 주말이면 주 앞에 나아가는 시간은 참 적은데 그냥 내 쾌락을 위해서 막 달려가는 어떤 시간들이 많았다면, 어떤 그런 발의 주권을 주님께 드려본 적이 없다면 이 기도가 정말 필요합니다. 내 인생의 발걸음, 어쩌면 내가 어디에 가서 어디에 거주할 주권을 정하신 분도 주님이신 것을 인정한다면 저희가 발에 대한 주권의 기도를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탄은 계속해서 이 발의 주권을 자기가 취하기 원하거든요. 그래서 죄의 길로, 미혹의 길로, 뭐 사기의 길로, <laughs> 도박의 길로, 음란함의 길로 막 이렇게 이렇게 몰고 가죠. 네, 여러분 거룩한 자들인 성도들의 발을 지키실 주님을 신뢰하십시다. 사무엘하 22장 37절에 보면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걸음이라고 하는 차드라는 이것은 이제 발걸음들이 모여진 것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발걸음을 넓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만약에 이제 그러면 나는 뭐 직장이 늘 정해져 있고 이 한 직장에서만 내가 뭐 십몇 년, 20몇 년 있는데 저는 내 걸음을 넓게 할 시간, 어떤 환경이 안 돼요 라고 하지만 요즘은 온라인도 있잖아요. 유튜브도 있고. 근데 저희 그 난민들 섬길 때 그 몇몇 그 CP들, 사실 난민들이다 보니까 그 이동의 제한이 있어요. 그런데 자기가 그냥 집에서 자기 방에서 핸드폰 앞에서 열심히 아랍어로 복음을 전하는 이 영상과 이 발걸음은 전 세계 어디로 가더라고요. 밑에 댓글들이 사실 대부분 막 욕이고 공격이고 살해 협박이지만 담대히 자기의 복음을 전하고 그 걸음을 넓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식으로든 여러분의 걸음을 넓게 하시는 은혜가 있고, 넓게 하시지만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시는 은혜가 여러분 평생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를 마치 저축하듯이 요즘은 저축보다 투자를 더 <laughs> 좋아하시더라고요. 어쨌든 투자하시듯이 여러분 발걸음에 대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저의 발을 의의 무기로 드리오니 거룩하게 하시고, 왜냐하면 거룩한 자들을 지키신다 하셨으니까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걸음을 넓게 하시고 또 발이 미끄러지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이 기도를 꼭 드리시길 바랍니다. 시편 25편 15절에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걸어가고 걸음을 넓게 하고 가는데 우리가 주변 풍경을 보느라 다른 사람을 보느라 중요한 일들을 처리하느라 발을 보지 못했을 때 그 밑에 내가 미처 보지 못하고 또 숨겨놓고 악인들이 원수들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쳤던 그물들, 올무들이 있을 때 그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도 주님을 믿으시고 하나님께 이 발에 대한 기도를 저축해 놓으십시오. 그래서 주님, 이 그물에서 원수가 쳐놓은 올무와 그물에서 제 발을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아멘. 그러려면 시편 119편 133절 말씀처럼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라는 이 기도가 날마다 우리가 드려져야 될 걸 믿습니다.
우리의 발걸음이 주의 말씀에 세워서 말씀 위를 걸어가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길이라는 것은 어디로 걸어가는 곳이잖아요. 향해 가는 곳이잖아요. 우리는 예수, 말씀의 그 본체이신 말씀이신 예수와 우리 예수를 걸어가야 하시고 그 생명을 누리셔야 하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야 하고 예수님을 향해 걸어가야 하고 예수님 안에서 걸어가야 됩니다. 그러니 이제 이것을 어떻게 역사하시고 이루실지는 주님의 몫이고, 그리고 이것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아서 하나님, 나의 발걸음이 그동안 헛된 데 찾아다니고 맨날 사기 당하는 데 <laughs> 찾아다니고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없고 오히려 나를 이용하는 사람들만 찾아다니고 항상 그 어두운 곳에만 찾아다녔던 내 발이 이제 주의 말씀에 굳게 세워져서 어떠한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나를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런 기도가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의 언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님, 저의 발을 의의 무기로 드리오니 복음 전하는 자의 발이 아름다운 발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발을 아름답다고 하신 건 딱 그거예요. 복된 소식을 전하러 산을 넘고 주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가는 그 발을 아름답게 하셨어요. 우리 인류가 특별히 그 죄인인 베다니 한 여인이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붓고 그 발을 눈물로 적시고 여인의 고운 머릿결로 주님의 그 발을 다 닦아내고 입맞췄던 주님의 발에 드렸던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인류를 향하여 아름답다 하신 발이 딱 하나 있는데 뭐냐면 복음을 전하러 가는 그 아름다운 복된 소식을 가진 자들의 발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되시길 바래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자의 발이 되시고 우리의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셔서 어떠한 제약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주님, 저의 발은 주님의 의의 무기입니다. 의의 병기입니다. 의의 악기입니다. 의의 도구입니다. 선포하고 또 선포하고 또 선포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발걸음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아주 자연스러운 상태에 이르기까지 고집스러운 노새 당나귀 되지 마시고 왕이 타시는 준마가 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에스겔서 2장 1절에 에스겔 선지자를 향하여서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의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너에게 말하리라 하시며, 여러분 많은 분들이 자기 분량의 인생을 잘 살지 못해요. 여러 가지 이유겠죠. 여러분 근데 죄는 회개하셔야 되고 상처는 치유받아야 되셔야 되는데 죄를 상처라고 여겨서 합리화하시는 거, 이거 안 좋은 상태예요. 내적 치유의 사역이 되게 소중한 사역이고 굉장히 많은 사람을 자유케 하는 좋은 사역인데 죄에 대한 회개 없이 치유만 가리키면 모든 죄의 모습도 내가 뭐가 많아서 그래, 내가 뭐 부모님한테 칭찬을 못 받아서 자존감이 낮아서 그래. 아니요, 그거 거짓말로 속는 거예요. 칭찬 못 받아도 자존감은 스스로 높일 수 있는 방법 되게 많아요. 그리고 상처에 빠져 있을 수 않는 그런 것도 사실은 자신의 발을 위해서 곧은 길을 만드는 지혜예요. 또 허락이 된다면 저희 이제 멤버들 대상으로 제가 이런 과정을 좀 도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너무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고 자존감에 막 자기 정죄감에 막 열등감에 하여튼 감이란 감은 안 좋은 감이란 감은 다 갖고 있었던 사람이고 지금도 사실 그 싸움이 있어서 아, 이게 이제 복음 안에서 자유케 되는 게 어떤 거구나를 좀 깨달으니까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육체의 연약함도 물론이거니와 사실 정서와 마음과 생각과 의지가 약해지신 분들은 아무리 주변에서 어떤 좋은 것을 주고 도움을 드려도 일어서지 못하거든요. 이 말 주님의 명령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발로 일어설 수 있는 능력, 여러분의 발로 여러분의 자리에서 서 있을 수 있는 힘, 그리고 여러분의 자리에서 그것들을 일할 수 있는 강한 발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저의 발을 의의 무기로 드리오니 제가 두 발을 딛고 제 자리에 서 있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서 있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저에게 줄로 재어진 이 분기 안에서 일하고 성취하고 추수하고 또 확장하고 개척하고 개간하고 정말 그 황무지라도 산지라도 개척할 수 있는 강한 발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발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거죠. 말라기서 4장 3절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러셨죠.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할렐루야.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우리가 밟아야 될 사탄의 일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중에 하나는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입니다. 우리 삶에 마귀가 뿌려놓고 마귀가 왕노릇하고 정말 지겨울 정도의 그리고 아주 교묘한 영적 공격들, 이간질, 미혹들, 오해 당하게 하고 오해하게 하고 또 앙심 품게 하고 그 원수를 막 원수 사이가 되게 하고 하는 게 모든 사단의 장난질인데 우리의 발이 강해져서 여러분이 그곳에 있는 것만으로도 악인을 밟고 악인의 씨들을 밟아버리고 악인의 일들을 부셔버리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용사의 발, 전사의 발이 복음의 이거 어떻게 뭐라 해야 되나, 그냥 복음의 탱크? <laughs> 그래서 마귀의 걸 그냥 부셔버리길 축복해요. 그리고 주님의 것들을 세우는 발. 근데 그러니까 이 발이 의의 무기로 사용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발이 이제 주님께 드려져서 의의 무기 되시고 의의 병기 되시고 의의 악기 되시고 의의 도구 되셔서 악인을 밟으십시오. 악한 영을 밟으시고 선한된 지혜롭고 승리하시는, 그래서 중독된 모든 것, 주님 외에 중독된 모든 건 밟아버리시고 흉악의 결박에 묶여있는 사람들의 그것도 밟고 부셔버릴 수 있는 그 능한 발이 되시고, 저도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도 그렇게 되게 소망합니다. 그냥 걸어가는 것만으로 적군의 공포가 되는 존재들이 있잖아요. 막 그냥 역사상 그 기라성 같은 장군들, 막 그 이름, 그 장군의 깃발만 딱 들려도 막 적군이 막 오들오들 떨고 있는 그런 여러분 그런 분들 되시길 바래요. 그러나 주님께는 신부, 친밀하고 아름답고 주님의 마음을 빼앗으실 수 있는 아름다운 신부가 되시되 악한 자에게는 강한 발이 되셔서 우리 로마서 16장 9절에 말한 것처럼 악한 자의 머리를 밟아버리는, 말라기서 말씀처럼 정한 날에 너희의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어휴, 얼마나 통쾌해요 그냥. 그렇죠. 그러니 주님, 저의 발을 의의 무기로 드리오니 제가 두 발을 딛고 제 자리, 저의 비즈니스, 저의 배움의 자리, 저의 사역의 자리, 저의 가정에 도망치지 않고 서 있을 수 있고 일할 수 있는 거 굉장한 능력이거든요. 축복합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되십시오. 도망치지 마세요. Stand firm. 우리가 이제 의의 언젠가 또 배울 거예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드리는 기도 배울 텐데 그냥 자기 자리에 서는 게 첫 번째인 거예요. Stand firm your ground. 도망치지 마라. 네 자리에 딱 서가지고 그냥 전투력이 굉장히 강한 부대가 어느 지역에 딱 주둔하고 있잖아요. 그 자체로 전투 억제력이 생겨요. 적군에 대해서. 그러면 여러분의 존재가 그렇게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 딱 갔는데 마귀가 막 환영해. 막 와 우리 편 왔다 막 이러면서 막 얘는 어디로 가도 맨날 이간질하고 거짓말하고 도망치고 다 망가뜨리고 항상 어디 가든 공동체 다 뒤집어 놓고 나오고 그냥 도망쳐 나오고 아프게 하고 나와. 얘 우리 편이야. 여러분 마귀에게 만약 우리가 이런 평가를 듣는다면 우리 진짜 이거 불명예스러운 일이에요. 크리스찬으로서 어딜 그래야 돼요. 우리가 가는 것만으로 마귀가 두려워하고 벌벌 떨고 야 영혼 또 뺏기겠네 막 이런 거. 야 이 사람이 가는 곳마다 정말 별로 이렇게 세지 않은 그런 성도들이 막 강해지고 속사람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자기의 소명을 발견하고 막 자신의 부르심을 발견해서 막 주님과 함께 달려가는 사람들이 되셔야죠. 저희도 에클레시아도 그렇게 되기 원하고 여러분 그렇게 세워드리기 원하고 여러분의 자리에서 힘있게 정말 마귀가 두려워하고 벌벌 떠는. 그러니까 사도행전에 보면 어떤 제사장의 아들들이 바울이 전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너에게 명하노니 하면서 귀신 쫓으려다 귀신이 무시했어요. 야, 내가 <laughs> 예수님도 알고 사도 바울도 한테 넌 뭐냐? 그러면서 막 압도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발을 향하여서 복음을 전하는 능력의 발이 되고 의의 무기가 돼서 마귀가 두려워 떠서 악인을 밟아버리는 여러분의 발 되시길 바래요. 더 이상 마귀에게 뺏기지 마세요. 이제 빼앗겼던 거 되찾아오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래요. 시간, 인생, 건강, 재정, 어떤 무엇이든지 간에 빼앗겼다면 7배로 되찾아오십시오. 우리 강한 군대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국내에 계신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서 계세요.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 분깃 안 뺏길 겁니다. 주님, 저에게 주신 줄로 재어서 주신 이 분깃 제 거예요. 주님, 제가 잘 여기서 농사 짓고 막 열매 맺어서 주님께 추수 드릴 겁니다. 목숨 걸고 세상 사람들도 성공하기 위해서 그렇게 목숨 걸고 덤비는데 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역들을 그렇게 쉽게 포기하고 도망치고 뒤돌아서 버려버립니까? 여러분, 우리 그러지 맙시다. 여러분의 발의 주권이 이제 오늘부터 주님께 있음을 꼭 기억하십시오.